안녕하세요, 더쿠피디입니다. 이천십육 년 방탄소년단 뷔는 김민재와 함께 꽃미남 브로맨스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였습니다. 이때 뷔는 김민재와 함께 차량 안에서 싸이의 연예인을 불렀는데요. 그러면서 나의 연예인이 싸이 선배님이셨다. 이 노래를 들을 때마다 이런 가수가 되어야지 생각했다. 라는 팬심을 내비쳤습니다. 심지어 싸이 선배님이 팔로우를 해주셨다 라며 자랑까지 하였는데요. 그 얼마 전에도 뷔는 싸이가 대디로 활동하며 인기가요 일 위를 차지하자 앵콜 공연에서 싸이에게 마이크를 넘겨받아 노래를 부르고 호응을 유도하고
선수끼리 밤이 아까워.
싸이가 춤출 줄 아는 사람 춤 한번 출까? 라고 하자 바로 앞에 나서 춤까지 출 정도로 싸이에게 큰 관심이 있음을 어필하였습니다. 심지어 그 후 그것이 너무 좋았다며 방탄소년단 트위터에 성공한 팬임을 공개 고백하기도 했는데요. 이때 싸이는 뷔를 긍정적으로 본 것인지 답변도 해주고 팔로우까지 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뷔는 오늘날 정말 성공한 팬이 되었습니다. 앞서 싸이는 방탄소년단의 빌보드 핫백 일 위 소식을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드디어 진심 자랑스럽다 라는 말을 전한 바 있는데요. 마침내 구월 이십일일 싸이가 인스타그램에 이러한 사진을 올렸습니다. 뷔가 싸이를 폭 껴안는 모습입니다. 이 같은 사진을 보며 팬들은 또 제비가 박씨를 물었다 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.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? 싸이는 My name is 피에스와이, 한국말로 박재상입니다. 박씨인데요. 김 스치면 인연이라고 불리는 뷔가 친하게 지내는 인물들은 유독 박씨가 많습니다. 드라마 화랑으로 만난 박서준, 박형식, 뮤직뱅크 엠씨로 만난 박보검, 그리고 오늘 추가된 박재상까지. 물론 기본 베이스는 방탄소년단 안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친구가 박지민이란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. 박씨를 물어오는 제비, 박씨 인연이 많은 제비. 우연이지만 인연 중 박씨가 이렇게 많은 건 역시 팬들에게 재미있는 포인트로 작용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의 제비 활약 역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박더쿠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